숯불, 비상.
그렇지?
네.
한번 읽어봅니다.
네.
음, 내 원수가
잠깐요.
굶주리거든 그에게 무엇을 주라고?
먹는.
먹을 것을 주어라. 그치? 먹을 것을 주어라. 먹을 것을 주어라. 밑줄을 그으라고 했지? 먹을 것을 주어라. 목말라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마실 물을 주어라.
그치? 그럼 여기 줄 거야 되겠지?
네.
그리하면 그는 머리에 뭐를?
숯불.
을 둔 것 같이 부끄러워하고 숯불로 뭐 어떻게 돼요?
머리가 뜨거워져요.
뜨거워지지? 여호와께서는 내게 상을 주실 것이다. 폭풍이
비.
를 몰고 오듯 험담하는 혀는 분노를 초래한다. 옥상 한 구석에서 사는 것이 다투는 아내와 같이 사는 것보다 낫다. 먼 나라에서 보내온 좋은 소식은 목마른 영혼의 냉수와 같다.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하는 것은 오물을 흐리, 흐려지고 샘이 썩는 것과 같다. 꿀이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롭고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것도 명예롭지 못한다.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성벽이 무너진 과 같다.
성과.
라고 하지. 보자. 오늘 무슨 말씀인지. 원수들을 나쁘게, 서를 괴롭히고 나쁘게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배고파요. 뭐 주라고?
먹을 것.
음, 목말라요. 뭐 주라고?
마실 물.
마실 물을 주라 하지. 잘 찾았네요. 세 번 읽기. 아래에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 큰 소리로 읽고 빈칸에 채워보세요. 이십이 절 어딨지?
어, 어.
누구께서?
아.
음, 여호와께서는 내게 뭘 주실 거라고? 상을 주실 것이다. 말씀을 뭔지 볼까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억울하고 기분 나쁜 일을 당하면 똑같이 미워하고 나쁘게 대해주고 싶어요. 그치? 음, 동생이 누나 말 안 들으면 말 안 들어주고 싶고, 그치? 안 놀아주면 안 놀아주고 싶지? 네, 보자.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달라요. 하나님을 믿는 서아는 다르지요? 그치요? 내게 서아에게 나쁜 해를 끼친 사람이, 그러니까 나쁘게 한 사람이 배고파 하면 뭘 줘요? 뭘 준다 적혀있어요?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물을 줘요.
사랑으로 원수를 갚는 거예요. 그치요? 네 나쁘게 한다고 나도 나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한 사랑을 경험하면 원수는 머리에 뜨거운 숯불을 올려놓은 것 같이 부끄러울 테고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으로 품는 나를 칭찬하실 거예요. 그치요? 서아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지요?
네.
그치요?
네.
이쁜 공주 태사와 이보자. 음, 여기 많이 나네요. 지금 여기도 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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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네.
얘도 조금 보여. 하얘, 하얘.
네, 그거 하얘요. 맞.
음, 좋겠다. 오늘도, 오늘 학교에서 뭐 하지? 잘 생각 안 났어? 음, 학교 가서 뭘 하든지 밖에 비 오니까 잘 보내고, 알겠지? 기도, 숀.
네.
하나님, 오늘도 말씀처럼
나는 오늘도 말씀처럼 예수를 사랑하는 서아가
원수를 사랑하는 서아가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학교에서도
길에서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시고
지내게 해주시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행복한 하루 되도록
행복한 하루 되도록 은혜 주세요.
은혜 주세요. 오늘도
오늘도
금요 예배 있습니다.
금요 예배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서아가 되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큐티 끝.